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물류 유튜버 년차장 인사드립니다. 저는 현재 15년째 물류 포워딩 회사에서 영업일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저희 고객사이신 수출 수입이나 무역회사 해외 영업 담당자분들을 위해서 물류회사나 포워딩 회사, 그리고 무역이나 물류 관련 여러가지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부족하지만 많이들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최근에 물류 비용이 왜 이렇게 하락했는지와 인코텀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FOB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코로나가 종식이 되면서 물류 비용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일예로 현재 보이시는 이 표가 부산 미국 롱비치 해상 FCL 해상 컨테이너 운임인데요. 보통 이 운임이 불과 1년 전만 해도 20피트 기준으로 8,000불에서 9,000불 이 정도 하던 비용이 현재는 코로나 터지기 직전인 2019년 수준으로 회복하거나 그보다 낮은 1, 200불 더 낮은 비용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팬데믹 시절에 선사에서 컨테이너 스페이스 공급량을 많이 늘려놓았으나 현재는 반대로 경기가 좋지 않은 관계로 수출입 업체들의 물량이 줄어서 그만큼 스페이스가 남아도는 현상이 운임이 많이 떨어지게 하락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런저런 이유로 현재는 운임이 바닥을 치며 따라서 요즘에 forwarding이나 물류회사에 전화하시면 아마 스페이스가 남아돌고 운임도 아주 좋은 운임으로 받아서 진행하실 수 있으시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매주 인코텀에 대해서는 하나씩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FOB에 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한국에서 다른 나라로 수출 나갈 때요. 항공이든 해상이든 해상 항공 운임 비용 전까지의 모든 국내 비용을 수출자나 shipper가 부담을 하시게 되면은 이게 바로 FOB 비용입니다. 또한 해상 항공 운임부터 도착지 나라까지의 모든 비용은 수입자, consignee 바이어가 부담하는 것이 FOB인데요. 반대로 수입할 경우에는 FOB는 수출자 즉 shipper 측 나라에서의 모든 비용, 즉 한국으로 오는 해상 항공 운임을 제외한 모든 현지 출발지 비용은 shipper 수출자가 부담하시는 것이고요. 해상 항공 운임부터 한국 도착지까지의 모든 비용은 바이어, 수입자가 부담하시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편하십니다. 이상 오늘의 물류 유튜버 년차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바이바이.